두 시 이십 분에 덕풍산장에서 덕풍계곡 트레킹 시작합니다.
시작.
앞에서 길을 조금 헤매서 이십 분 정도 소비를 했는데, 네, 부지런히 올라가 보죠. 안녕. 가세요.
계곡 가시게요.
네.
똑바로 가시면 이용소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곳은 아직 계곡 들어가는 입구인데 입구에서부터 아주 경치가 좋습니다. 네, 흑두부님.
공기가 너무 좋아요. 가시죠.
예, 계곡 가는 길 본격적으로 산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내려오고 계시는데요. 저희는 좀 늦게 도착해서 좀 올라가는 팀은 저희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흑두부님이 앞에서 리딩해주고 계시고요. 올라가는 길 보시면 이렇게 계곡이 쫙. 오, 여보 이거 봐. 나무 쓰러져 있어.
음, 캐나다 같다.
어디 갔다고요?
캐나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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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나다요.
캐나다 안 가봤잖아. 산길로 들어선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트레킹 철제 서, 설치된 지가 얼마 안 된 이 트레킹 철제 계단이 보입니다. 어, 사람들이 물놀이라고 있는데요. 이게 별로 안 들어왔는데도 이렇게 물이 좋습니다. 와, 예, 여기는 철제 계단이 조금 없어, 없어지는 구간인 것 같아요. 그냥 돌길로, 돌길이랑 산길로 이렇게 있습니다. 예, 바로 옆에는 계곡이 흐르고 있고요. 물이 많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뒤에 흑두부님.
오, 앞에 조심해.
트레킹 한 시간 오 분, 한 시간 오 분 만에 덕풍 산장에서 예, 이용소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사진 찍고 이러고 이러는 시간까지 다 해서 사십 분이, 한 시간이니까 오기만 하면 사십 분이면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부터는 등산로는 폐쇄되어 있고요. 덕수부님 고생하셨습니다.
짧은 시간에 절경을 볼 수가 있어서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덕풍계곡 트레킹을 마치고 물놀이, 잠깐의 물놀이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이제 내일이 월요일이라 여기 덕풍계곡 야영장에 사람이 없어요. 없는데 저희는 샤워를 해야 돼가지고 전화를 드렸더니 이장님께서 키를 그냥 주고 가셨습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올라오신다고.
타지 사람한테.
흑두부님 한마디 하시죠.
좋았어요.
네, 내려가서 캐, 텐트 치고 어제 저기 육백마지기에서 쓴 냄비랑 세척 좀 하고, 네, 저녁 먹을, 어제 남은 고기 저녁 먹을 준비하겠습니다.
Good.
네, 저희는 이제 씻고 밥을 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샤워장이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어요. 네, 시설이 너무 좋고, 네, 오늘은 와이프의 수건인 모닥불도 피웠고 로찌팬, 예, 로찌팬을 써서 고기를 구우려고 합니다. 네, 이거는 캠핑 카페에서 공동 구매를 했었던 화로고요. 예, 와이프 양말을 신고 쪼리를 신어서 재밌습니다. 그래서 장작을 따로 안 사와서 주위에, 주변에서 나무를 조금, 여보?
전 여기 꼬리에 붙이고 싶거든요. 붙지가 않습니다.
저희는 덕풍 야영장에 와 있습니다. 바로 앞이 계곡이라서 물 흐르는 소리도 들리고 숯 버리는 것도 따로 있어서 불놀이를 조금 하고 불장난을 조금 하고, 여보, 내 다리 봐봐, 발.
지져?
어, 아니. 나방이 와서 붙었습니다. 어, 이거 벌레. 갔다. 어젯밤은 비 소식이 없었으나 새벽 두 시, 세 시 정도에 잠깐 동안 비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뜻하지 않은 우중 캠핑을 하고 지금은 이제 아침을 먹으려고 준비 중입니다. 와이프는 설거지를 잠깐 하러 갔고요. 아침은 네, 레토르 식품으로 간단하게, 간단 아침으로 치, 아침치고 간단한 것만은 아닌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먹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침으로 선택한 스팸 마요 컵 덮밥, 네, 햇반이 들어있는 컵밥입니다. 그리고 고추장 비빔밥, 마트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예전에 먹어봤어요. 이거는 맛있고 스팸 마요 덮밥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죠, 여보? 네, 끄덕였습니다. 먹자.